우리의 삶을 그저 일어나는 사건 중심으로 보면 그 안에서 계획된 하나님의 뜻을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양하게 생기는 일상들 가운데서 순간순간에 급급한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주권적 뜻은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을 기도하면서 파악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 이십일 장을 보면은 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래로 급변하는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온 성이 소동해서 이 바울을 잡았고, 또 천부장이 개입해서 그를 신분하고, 산헤드린 공회에 가서 또 자신을 변론해야만 했고, 그 와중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사이에 싸움이 일어나고, 결국에는 사십여 명이 우리가 바울을 뭐 죽이기 전에는 식음을 전폐하겠다, 이렇게 살기 어린 눈으로 계속해서 그를 잡으러 다니는 이런 정말 복잡한 일들이 짧은 시간 안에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희도 만약에 이런 일을 당하면 굉장히 정신 차리기 어렵습니다. 오늘 또 일이 있고 내일 일이 있고 그 다음날도 일이 있고, 날마다 계속해서 일이 생기면 자칫 잘못하면 급한 일을 처리하느라 하나님의 뜻을 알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 세상은 참 소란스럽습니다. 바울 빼고 다 막 여기저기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사도 바울은 주님 앞에서 중심을 지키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자신의 마음을 쏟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저희가 구해야 될 것이 바로 이 평정심입니다. 평정심. 다사다난한 일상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저희가 조건 반사적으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일이 터지면 그거 하느라 또 하루 보내고 하루 보내고, 전체적인 하나님의 뜻 가운데는 우리가 좀 이렇게 잘 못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도하고 나아가면 주님의 큰 뜻을 깨닫습니다. 오늘 본문만 봐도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 일을 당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로마로 이끄시는 과정 중에 있는 겁니다. 그 큰 그림을 알지 못하면, 아, 예루살렘에 이거 괜히 내가 와서 여러 가지 일을 당하는구나, 이렇게 불안한 마음이 그의 마음을 덮칠 수도 있는데, 오늘 사도 바울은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주님의 뜻을 깨닫고 그 안에서 평안하고 담대하고 누구를 만나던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의 삶에도 이런 좀 평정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 가운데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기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을 보니까 이제 사울을, 사도 바울을 호송하고 있는 천부장입니다. 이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총독 이 벨릭스에게 쓴 편지의 내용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내는 이 편지를 통해서 우리는 천부장이 어떤 사람인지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의 이름을 살펴보면 글라우디오입니다. 글라우디오. 그래서 그의 가문의 이름을 뜻합니다. 그리고 루시아는 그의 실제적인 이름이에요. 이름. 흥미스러운 것은 이 글라우디오라는 이름이 황제 이 글라우디오랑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이름을 통해서도 그의 야망을 좀 살펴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야망 많은 사람이 벨릭스 총독에게 어떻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까? 이십칠 절을 보니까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처음에 바울을 만났을 때 어땠습니까? 그는 결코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자신이 먼저 사도 바울을 채찍으로 치라라고 했습니다. 신문하기 위해서 채찍으로 치라. 그런데 옆에 있던 백부장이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는 깜짝 놀랍니다. 그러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니, 어쩌다가 로마 시민이 속국인 이 유대 백성들에게 둘러싸여서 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가? 혹시 그는 중요한 사람이 아닐까라는 이 글라우디오 루시아의 본능적인 야망이 여기 깃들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물어본 겁니다. 나는 로마 시민권을 사는데 돈을 많이 들여 샀다. 그런데 너는 어떻게 얻게 되었느냐? 바울은 나면서부터 시민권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 부모 혹은 그 조상의 누군가는 시민권을 살 만큼, 자신이 그렇게 사서 천부장에 오른 것만큼 굉장히 입지적인 사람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를 조심해서 그 다음부터 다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황에 대해서 오늘 편지를 본 내용을 보면 전혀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자신에게 유리한 대로 포장합니다. 그리고 그를 잡아서 죽게 된 것이 마치 자신이 지금 없었다면은 이 사람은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구원했습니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은 이렇게 모든 일어나는 일에 자기 중심을, 자기를 그 중심에 세웁니다. 자기 이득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요. 그의 말처럼 지금 천부장 본인이 바울을 구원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구원하고 계시죠. 그렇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치 자신의 공로인 양 본인을 치켜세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세속의 뉴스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결국에는 좋은 거는 내가 있고 다 나쁜 거는 남 탓이다. 결국에 이겁니다. 이 싸움입니다. 계속해서 서로 공던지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철저한 세상의 노력입니다. 세상의 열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시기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삶의 중심을 내 위주로 나에게 유리하게 이렇게 가져가는 것은 결코 주님 뜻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사도 바울의 삶을 누가 이끌어 갑니까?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지금 계속해서 인도하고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하루에도 많은 일이 생기는데 우리가 이 어려운 일도 어떻게 잘 이겨낼 수 있을까? 내 지혜가 충천해서 요리조리 피해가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지혜를 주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서 간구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깨닫는다면 온전히 모든 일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겸손히 나를 낮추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십팔 절부터 보니까 이 천부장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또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이어갑니다. 내가 그를 공회로 데려갔더니 고발을 했다. 근데 파악해 보니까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관계를 누가 알려줬습니다. 이것은 다 자신의 정보력을 내세운 겁니다. 공로를 지금 이렇게 인정받기를 원하는 거죠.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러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자신이 다 처리하지 않고 이 벨릭스 각하, 당신에게 권력자를 이용하는 것이죠. 결정권을 맡깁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은 참 이 천부장은 얄밉습니다. 너무나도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조정하는 것에 익숙한 이 세속적인 천부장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 계속 살펴봤습니다. 흥분한 유대 군중들 속에서도 이렇게 머리를 써가지고 바울을 어떻게든 이용해서 내가 조금이라도 유리하게 가져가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 천부장을 사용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보호하십니다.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결국 로마로 인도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우리 교회를 봐도 정말 별의 별 사람이 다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람들이 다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물론 이 말이 조금 부정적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뜻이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우리 색깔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고, 때로는 와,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이런 거 잘 감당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교회, 이 모든 사역들을 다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만 봐도 정말 답이 없습니다. 아, 예루살렘에 이래서 가지 말라고 한 것인데 사도 바울이 지금 말 한마디 오늘 본문에 있지 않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거 감당하려고 여기 가 있나? 이 소용돌이 속에 이거 빠진 거 아닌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길 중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 가운데로 지금 사도 바울을 이끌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해도 관계없습니다. 천부장이 아무리 자기한테 이득을 가져오려고 해도, 이제 좀 있으면 보겠지만 벨릭스 얼마나 이 독한 사람입니까? 이제 계속해서 아그립바, 이 권력자들은 정말 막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을 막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사도 바울이 아무런 말 없이 묵묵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은 어디에 있는가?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에서 담대하라. 로마에 가서도 이 복음을 증거해야 하리라. 아무리 어떤 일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로마로 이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로마로 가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결국에 이 천부장이 호송합니다. 결국에 그 벨릭스 악한 사람 때문에 또 로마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 복잡한 이 세상 속에서도 결국에는 주님의 뜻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 귀한 또 우리 집사님들 와서 계신데 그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잠잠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함께 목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평정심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거야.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 가지고 있었어요. 로마로 간다 했으니까 로마로 가는 겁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해도 관계없습니다. 로마로 갑니다. 이 침묵의 영성이 우리 안에도 꼭 마음 가운데 이렇게 중심에 있으시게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이제 개인의 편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개인적인 편지인데 어떻게 지금 편지 내용을 사도행전의 이 저자인 누가가 알게 되었고 기록하게 되었는가? 아마 사도 바울에게 누가 알려줬을 수도 있습니다. 편지 썼는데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알려줄 수 있어요. 뭐 어떤 통로에서 알게 되었는지 우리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편지의 내용을 여기에 딱 기록해서 개인적인 편지의 내용, 사실 너무나도 세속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구겨서 버리고 싶습니다. 그런데도 이 성경 말씀에 딱 갖다 기록해 놓은 이유는 무엇이죠? 그 야망에 가득 찬 사람의 글이라도 여기다 갖다 놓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래도 이럼에도 불구하고 일하신다.
분명한 그 사실을 우리한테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전혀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자기 유리한 대로 다 상황을 조작하는 이 세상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리고 오늘 이 성경에 나와 우리 성령께서는 누구도 비판하지 않습니다. 거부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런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그런 마음을 좀 가져야 돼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간다는 것입니다. 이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하나님 손 안에서 사용을 받습니다. 악인도 하나님께서는 쓰세요. 그야말로 이 참 놀라운 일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한 영혼, 이 한 상황을 바라보는 그 영적인 각도가 굉장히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바울과 같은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도대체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 바울 한 사람을 두고 소란하게 도대체 몇 명이 움직이는 겁니까? 근데 각자 목표도 다 달라요, 세상은. 어, 바울을 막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도 있고, 천부장은 막 이 사람 어떻게든 이용해가지고 내가 좀 출세해봐야겠다. 총독 펠릭스 나중에 나오지만 이태를, 이 년을 그 사도 바울이 연보를 많이 이방 교회들이 예루살렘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 그거 갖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연보 좀 얻어보려고 절대 안 풀어줍니다. 여러 가지 별 사람이 다 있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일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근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어떤 말씀이 딱 눈에 들어오는가? 이 말씀이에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입니다. 오늘 본문에 아무도 바울 곁에 없습니다. 그와 함께 섞이기도 싫어요, 이 세속적인 사람들은. 하지만 바울은 압니다. 누가 함께 서 있다고요? 주님께서 그와 함께 서 있습니다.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 말씀하신 것 증언하라. 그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게 되리라. 이 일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정말 참 놀라운데, 뭐 이게 너무 영적인 얘기가 되고 막 너무 좀 이런 아, 좀 잘못 이렇게 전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이 말씀을 제가 안 하고 아주 필요한 것만 간단하게 말을 해요, 성도님들께. 하지만 오늘 새벽에 잠깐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저께도 늦게까지 우리 집사님들하고 모임 끝나고 집에 가서 기도하고 딱 잠을 잤는데, 세상에나 밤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제가 너무 피곤해서 잠자서 그런지 꿈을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근데 그게 너무나도 신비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시지? 이런 마음들이요, 너무나도 마음이 아, 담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저만이 아니라 우리 집사님 모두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서 계십니다. 할렐루야. 네, 그 마음을 굳게 붙들고 저희가 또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또 나아가는 겁니다. 나중에 알게 될 겁니다. 천국 가면은 하나님, 와, 그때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역사하시고 그때 이 일이 있어서 세상에 저는 몰랐는데 이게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게 되네요. 아, 주님 너무 놀랐습니다. 악인을 때로는 사용하시고 선인을 보내주셔서 때로는 또 위로도 받게 하시고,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결국 중심에는 예수께서 함께 서 계셨더라. 그게 우리의 결론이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을 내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커다란 은혜와 말씀으로 우리 주님만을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다시 한번 잠잠하게 묵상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과 함께 함께 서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의 손 붙들고 늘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일들 바쁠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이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도 평정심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 따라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